네, 오늘은 어, 한양대학교와 왕십리역에서 가까운 성동 사 차 산업혁명 체험센터를 구경하러 왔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입구인 것 같네요.
보이시죠?
네.
무슨 주어 보이시는데 거기서 주어 눌러주세요.
네네.
주어를 왼, 왼쪽 손으로 거기를 버튼 누르듯이 한번 눌러보세요.
아,
어, 네.
오.
거기에서 이제 색깔을 선택해보세요.
네. 연두색.
네, 그리고 오른손으로 뒤집어서 이렇게 딱 잡으시고 그리시면 됩니다.
네. 네.
네. 근데 이제 삼 차원으로 그릴 수 있어가지고 집도 그릴 수 있어요.
오. 네.
이제 이제 저 그 입체를 그릴 수 있습니다.
집이요? 우와. 진짜 신기하다, 이거는. 어, 그럼 정육면체를.
네, 본인이 뒤에 그린 거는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뒤에 화면에 나오고 있어요.
뒤에 화면을 지금 제가 찍고 있어요.
우와. 어, 대박이다.
설명을 드릴게요.
자기들이 알아서 움직이는 건가요?
저희가 작동을 해야 이제 다른 기, 이제 기능별로 이제 움직일 수가 있어요.
네. 음.
이건 이제 클릭봇이라는 로봇이고 얘는 이제 에일릭이라는 로봇인데, 어이구야.
오.
<laughs> 제가 건드려서 지금 이러는 거거든요.
네네. <laughs>
이게 이제 인간 반려, 반려 로봇이라는 그, 그런 명칭을 갖고 있는데, 원래는 이제 인간보다 더 효율적인 일을 하기 위해서 과거에는 로봇이 이제 개설이 되었다면, 그 요즘에는 이제 보다 효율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좀 더 인간과 소통하고 고- 교감할 수 있는 그런 반려 로봇 같은 그런 로봇들을 이제 구성하고 있어요.
음. 네. 음,
그래서 이게 반려 로봇이라는 건데 이렇게 머리나 아니면 등이나 배를 쓰다듬으면 각각 이제 부위별로 그 의사소통하는 표현들이 되게 달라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하면 좋아하고 얘도 좋아하고 이게 배를 간지럽히면 얘네들이 간지러워해요. 근데 얘가 이제 인간처럼 그 고소공포증도 느낄 줄 알아요. 그래서 이렇게 들면 엄청 무서워해요.
어,
그리고 얘를 이제 때리면 싫어해요.
어, 어, 음,
그런 반응도 나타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얘 혼자만 있으면 나랑 교감할 수 있는데 이렇게 두 명이서 있거나 아니면 여럿이서 있으면 둘이 교감을 해요.
어,
얘네들이 교감을 하네요. <laughs> 네.
아, 인사하는 거예요?
네, 인사하고 뭐 서로 싫어할 수도 있고 다양한 감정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어, 귀엽다. 음, 잠시만. 그럼 여러 명이서 이렇게 화면을 공유하면은 똑같은 걸 볼 수 있는 거예요?
아, 네.
네, 저 태블릿으로 애플리케이션 간의 연동인 거죠, 사실.
네.
그러니까 동일한 애플리케이션을 해놓고 저기서 아이피 키 받아서 태블릿에 연동된 상태에서 영상 송출돼서 모든 기기에서 동시에 동일한 영상이 송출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네. 어,
예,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아, 네. 제가 말씀드릴게요. 사투리 상관없나?
아, 상관없어요.
네. 네, 저희 성동 사 차 산업혁명체험센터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기술인 코딩, 로봇, 드론, 쓰리디 프린터, 브이알, 에이알 등을 직접 체험하고 제작해보면서 융합적 사고와 창의적 사고를 함께 기를 수 있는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성동 사 차 산업혁명 체험센터 체험을 마쳤고요. 그 직원분들이 한양대학교 동문분들이셔서 너무 친절하게 재밌게 잘했습니다. 어, 초등학생의 수준을 훨씬 벗어난 기술들이 많아서 정말 놀랐고, 기술 수준이 어, 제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뛰어나서 어, 되게 재밌었습니다. 아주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